초공신불링 이공꽃불링 상공노전 상로불리 상공년마지롱 초금문 이금문 삼사도금문 돌아보았습니다. 처선문 돌아보고 일날에서 군향 영문이 당주문 몸주문 신영간주문 돌아보나 문문마다 잡았구나. 인정을 달라 소정을 달라 합니다. 아이고 피난민 보따리 거추로 그래 놓았다. 아이고 서른나기등 조상님만 인정걸정 큰구 보전네 국가무형문화쟁이 바닥응 벌어먹은 역가 전수교육비 받으멍 벌어먹은 역가 일 년에 두 번씩 재단에서 지원받아 공개행사하며 벌어먹은 역갑내당. 박물관장님 어디 가비신고 이 해녀 박물관장님도 오늘 여기서 공개행사영 앞으로 오는 관광손님 끊으지 마랑 오공 오는 손님 사고 막아줍센네형 인정걸저 허십내다. 이디 온조순들 인정걸음수당 발로제여 발라제 진로제여 질라제 일천보거 삼천냐 카카흥지방 이른 여덟 예 도군문에 진정걸레 갑니다.
인정걸음 수당 풍고보존내 예술재단 해녀박물관에 발라제 질랑 일천모금 삼천냥 고맙습니다. 잘 인정받아우고 잘 놓고 댕매기도 잘 놓고 인정을 걸었습니다. 나주순들 착허당 인정을 곱게 받아 문을 열려가라 하십니다. 옛날 주석 삼문흥 열두 집서관이 열립니다. 조상문은 시군문 일문정 계문계타커랑 본도 영기 신감상 들러바당 천왕낙해 시왕청로워 둘러바다 삼서도군문 열립니다.
오늘 삼공년만행 부서두고 천상에도 보무 그 열려.